슬라롬 경기는 보트의 속도와 로프의 길이를 달리하며 수면 위에 설치된 여섯 개의 부이를 통과하는 경기다. One hand turn을 할 경우 순간적으로 한 손으로 턴을 하고 로프를 잡아 당겨야 하기 때문에 정확한 타이밍과 순간적인 힘이 요구된다. 수면 위에서 기술 연기를 펼치는 트릭에는 구십 도, 백팔십 도, 삼백육십 도 회전 기술이 있는데 트릭스키의 바닥이 평평하고 핀이 없어서 물의 저항력이 크기 때문에 골반과 무릎의 힘으로 회전시켜야 한다. 핸들을 발목에 걸고 하는 기술은 한 발로만 중심을 잡고 연기를 해야 하기 때문에 무엇보다 머리, 어깨, 골반, 무릎이 이루는 중심 라인을 잘 유지해야 한다. 점프에 공중회전을 하는 플립 기술은 정확한 점프 타이밍이 중요하다. 수상스키에서 가장 고난이도의 점프 경기는 멀리 점프한 선수가 승리하는 것이다.
네, 조용훈 선수, 아, 바라.
선수의 안전을 위해 헬멧을 꼭 착용하며 점프 시 팔이 몸에서 떨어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arm sling을 착용하는 것이 특징이다.
Arm sling을 착용하지 않을 경우 점프 시 팔을 로프에 빼앗겨 점프 시 로프를 강하게 잡아당길 수 없어 점프 거리가 줄어든다. 커팅은 점프하기 위한 예비 동작으로 슬라롬의 턴과 같이 순간적으로 방향 전환을 해 속도를 최고로 높이는 단계인데 그 횟수에 따라 싱글, 쓰리, 더블 커팅으로 나뉜다.
자, 다음은 더블, 더블 커팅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더블 커팅은
커팅을 할 때 선수는 한 발을 들어 체중 전환을 한 후 순간적으로 방향 전환을 해 스피드를 최고로 높여 점프한다.
제가 오늘 처음으로 수상스키를 타봤는데요.
예.
조금만 욕심을 부리자면 더 빨리 잘 타고 싶거든요. 어떻게 하면 될까요?
예, 좀 더 잘 타시려면 물에 대한 두려움부터 없애시고요. 자연과 스포츠가 하나 되는 열정으로 꾸준히 열심히 연습하시면 좋은 결실을 맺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.
네, 수상스키로 여러분의 몸과 마음이 건강해지길 바라면서 또 하나의 짜릿한 수상 스포츠, 웨이크보드를 배우러 떠나보시죠.